천구백사십칠 년 일월 십일일 락희화학공업사의 설립. 인회는 날로 증가하는 시장 수요와 관리의 필요성을 느꼈고 회사의 구조를 개편하기 시작합니다. 사장 구인회, 부사장 구정회, 영업 담당 허중구, 생산 담당 김준환, 자본금 일만 오천 원, 직원 여섯 명, 설비는 공압식 사출기 일 대와 혼합탱크 이 기뿐이었습니다. 화장품을 만들며 플라스틱에 대한 이해를 높여 칫솔, 빗 등의 일상생활용품을 만들 수 있음을 깨닫고 좀 더 본격적인 제조업의 진출을 위해 회사를 설립. 럭키의 이름은 구정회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졌고 뜻은 럭키는 홍수에도 살아남은 행운의 상점의 전설과 화장품의 밝은 이미지를 겹친 아이디어였습니다. 허만정의 아들 중구를 영업 담당했는데 국산품과 럭키를 넣은 문구로 광고를 시작하게 됩니다. 국산품, 행운이 얼굴에 묻어나는 럭키크림. 첫 달 생산 삼천 개 중 이천칠백 개가 완판, 매출 일만 이천 원. 이는 포목상점 전성기와 맞먹는 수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허만정은 부친 허울수의 사촌이자 부산 거상으로 그간 인해의 인간성에 감복해 자본금 오천 원을 추가 투자했습니다. 이로써 구, 허 두 가문의 오십오 년 동업사가 열립니다. 락희화학은 부산에서 김해로 공장을 이전의 부지를 넓히고 합성세제 비누 연구팀을 신설했습니다. 이때 쓰인 슬로건 우리 손으로 깨끗한 나라는 훗날 럭키금성, LG의 브랜드 철학으로 이어집니다.